1. 음성 신호를 펄스 부호 변조 방식을 통해 송신 측에서 디지털 신호로 변환하는 과정으로 옳은 것은 1. 표본화 양자화 부호화. 2. 다음 회로의 명칭은 무엇인가? 2. 병렬 제어형 정전압 회로. 3. 다음과 같은 회로의 명칭은 1. 클램퍼 회로. 4. 입력 상태에 따라 출력 상태를 안정하게 유지하는 multivibrator는 3. 쌍안정 multivibrator. 5. JK 플립플롭을 이용하여 십진 카운터를 설계할 때 최소로 필요한 플립플롭의 수는 4. 4개. 6. 연산 증폭기의 입력, 오프셋 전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1. 차동 출력을 0V가 되도록 하기 위하여 입력 단자 사이에 걸어주는 전압이다. 7. 전원 회로의 구조가 순서대로 옳게 구성된 것은 3. 변압회로, 정류회로, 평활회로, 정전압회로. 8. 증폭회로에서 되먹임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증폭회로라 가정한다. 3. 잡음 증가. 9. 어떤 도체의 포에 의해 전류를 10분간 흘렸을 때 도체를 통과한 전하량 C는 얼마인가? 4. 2400. 10. 다음 회로의 명칭은 무엇인가? 2. 피어스 B형 발진 회로. 11. 빈 브리지 발진 회로에 대한 특징으로 틀린 것은 1. 고주파에 대한 임피던스가 매우 낮아 발진 주파수의 파형이 좋다. 12. 저항기의 색띠가 갈색, 검정, 주황, 은색의 순으로 표시되었을 경우에 저항값은 얼마인가? 2.9에서 11kΩ. 13. 다음 중 공통 컬렉터 증폭기에 대한 설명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4. 입력은 결합 커패시터를 통하여 이미터에 인가한다. 14. monolithic 집적 회로의 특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4. 높은 정밀도가 요구되는 아날로그 회로에 사용된다. 15. 다음 중 1 마이크로패럿을 F로 표시하면 얼마인가? 2. 10-26F. 16. 실제 펄스 파형에서 이상적인 펄스 파형에 상승하는 부분이 기준 레벨보다 높은 부분을 무엇이라 하는가? 3. Overshoot. 17. 주기억 장치로 사용되는 반도체 기억 소자 중에서 읽기, 쓰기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은 1. RAM. 18. 컴퓨터 내의 입출력 장치들 중에서 입출력 성능이 높은 것에서 낮은 순으로 바르게 나열된 것은 3. 채널 DMA 인터페이스. 19. 디코더는 일반적으로 어떤 게이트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가? 2. AND, NOT. 20. 다음 문자 데이터 코드들이 표현할 수 있는 데이터의 개수가 잘못 연결된 것은 4. 3초과 코드 512개. 21. 마이크로프로세서의 주소 지정 방식 중 짧은 길이의 operand로 긴 주소에 접근할 때 사용되는 방식은 2. 간접 주소 지정 방식. 22. 데이터의 크기를 작은 것부터 큰 순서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3. 비트 바이트 워드 필드. 23. 1024 곱하기 8비트의 용량을 가진 롬에서 address bus와 데이터 버스에 필요한 선로 수는 3. Address bus는 10선, 데이터 버스는 8선.
24. 다음 표준 C 언어로 작성한 프로그램의 연산 결과는 1, 6, 25. 원시 언어로 작성한 프로그램을 동일한 내용의 목적 프로그램으로 번역하는 프로그램을 무엇이라 하는가? 3. 컴파일러. 26. 다음 중 10진수를 부호와 절대치법에 의한 이진수 표현으로 옳은 것은 1. 10,111. 27. 컴퓨터의 중앙처리 장치와 주기억 장치 간에 발생하는 속도차를 보완하기 위해 개발된 것은 4. 캐시 기억 장치. 28. 지정 어드레스로 분기하고 분기한 후에 그 명령으로 되돌아오는 명령은 3. 서브루틴 분기 명령. 29. 오실로스코프 프로브 교정을 위해서 어떠한 파형을 이용하는가? 3. 구형파. 30. 다음 중 계통적 오차에 속하지 않는 것은 1. 우연 오차. 31. 다음과 같은 회로에서 스위치를 열었을 때의 전압계의 지시를 V1, 닫았을 때의 지시를 V2라 하면 전지의 내부 저항 RB를 구하는 식은 4. 32. 오실로스코프를 이용하여 전자회로에서 전압 및 파형을 측정하였더니 파형의 반주기가 2.5ms이었다. 이때 측정된 주파수는 4. 200Hz. 33. 디지털 계측 방식 중의 하나인 비교법에 의한 측정에서 시간에 따라 직선적으로 증가하는 전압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1. 램프 전압. 34. 다음은 수신기의 감도 측정 회로의 구성도이다. 빈칸 A, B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4. A 의사 안테나, B 수신기. 35. 삼상 평형 회로에서 운전하고 있는 삼상 유도전 동기에 이 전력계법을 이용하여 전력을 측정하였더니 각각 5.96kW와 2.36kW이었다면 전동기의 역률은 얼마인가? 3. 0.8. 36. 다음 변조 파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변조도은으로 표시한다. 37. 증폭기에서 증폭도의 크기는 어떤 값으로 환산하여 표시하는가? 3. 데시벨. 38. 그림과 같은 가동 코일형 계기에서 미터의 축의 아래 위로 인청동으로 된 스프링이 장치되었을 때 스프링의 역할은 무엇인가? 2. 제어력. 39. 콜라우슈 브리지의 측정 용도로 적합한 것은 1. 전해액의 저항 측정. 40. 정전 전압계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주로 저압 측정용 전압계로 많이 쓰인다. 41. 초음파의 진동수가 가장 높은 것은 3. 초음파 탐상. 42. 다음 중 디지털 3D 그래픽스 처리의 구성이 아닌 것은 3. 프레임 버퍼. 43. CR결합 증폭회로에서 대역폭을 2배로 늘리려면 전압 증폭 이득을 몇 dB로 내려야 하는가? 3. 마이너스 6dB. 44. 도래 전파가 8MV이고 정제파비가 3.0이다. 입력 회로에서 반사되는 전압은 2. 4MV. 45. 전력 증폭기는 스피커를 구동시키는데 요구되는 충분한 전력을 보내주는 역할을 한다. 전력 증폭기의 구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등화 증폭단. 46. 청력을 검사하기 위하여 가청주파수 영역 중 여러가지 레벨의 순음을 전기적으로 발생하는 음향 발생 장치는 2. 오디오미터. 47. 표준 12cm 오디오 CD 규격의 재생 및 녹음 가능한 최대 시간은 2. 74분. 48. FM 스테레오 수신기에서 19kHz 파일럿 신호의 목적은 무엇인가? 1. 스테레오 신호 복조기에서 좌우 신호를 분리시키는 스위칭 신호이다.
49. 교환 제어기에서 공정 제어 제어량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2. 전압. 50. 음색 조절이 가능한 음향 장치는 3. 이퀄라이저. 51. 다음과 같은 NS를 갖는 수신기 중에서 잡음이 가장 큰 수신기는 2. NS는 1 마이크로볼트 1V. 52. 선박이 A 무선표지국이 있는 항구에 입항하려고 할 때 그 전파의 방향, 즉 진북에 대한 도의 방향을 추적함으로써 A 무선표지국이 있는 항구의 직선으로 도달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3. Homing. 53. 광학현미경에서 시료 위에 정보를 전하는 매개체로서는 빛을 사용한다. 전자현미경에서는 무엇을 매개체로 하는가? 1. 전자선. 54. 증폭회로에 1mW를 공급하였을 때 출력으로 1W가 얻어졌다면 이때 이득은 2. 30dB. 55. 두 개의 종류가 다른 금속 또는 합금으로 하나의 폐회로를 만들고 두 접점을 다른 온도로 유지하면 이 회로의 일정 방향의 전류가 흐르는 현상은 1. 제백 효과. 56. 자동 제어의 서보기구가 제어를 수행하는 요소는 3. 위치나 각도. 57. 전달함수 G1, G2, H를 갖고 있는 요소를 아래와 같이 접속할 때 등가 전달함수 YX는 1. 58. 태양전지를 연속적으로 사용하기 위하여 필요한 장치는 3. 축전장치. 59. HDTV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주사선의 수는 525에서 625선 정도이다. 60. 자기녹음기의 교류 바이어스에 사용되는 주파수는 대략 얼마의 범위가 사용되는가? 1. 30kHz 200kHz.